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 과정은 매니저 팀장을 위한 기업 재무회계 과정인데요. 사실 뭐 기업 조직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모두 재무회계가 중요하겠지만은 그래도 특히 이제 중추가 되시는 매니저나 팀장분들에게는 더 재무가 실제적으로 필요하신 그런 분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특히 이제 뭐 재무부서나 전공자이신 경우에는 뭐 괜찮겠지만은 비전공자이시고 또 비재무부서에서 매니저 역할을 하셔야 되고 팀장 역할을 하셔야 된다면 재무회계에 대한 기본적인 어떤 그 역량이 없으시면 애로사항이 많을 줄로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비전공자나 비재무부서에 계시는 매니저 팀장 분들이 기업 재무회계 역량을 조금 강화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제 이 과정이 비전공자를 주요 대상으로 상정을 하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제 접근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 사실 뭐 그 재무부서도 아니시고 이러시기 때문에 재무회계를 자기의 직무로 하시거나 아니면 전공을 안 하셨기 때문에 그거 자체를 뭐 깊이 있게 또 아니면 체계적으로 습득한다 이런 개념보다는 아무래도 그 비재무부서의 매니저나 팀장분들의 핵심적인 방향은 재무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사업과 경영에 대한 주요 문제, 이거에 대해서 이해를 잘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재무회계가 뭐 그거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본인이 하시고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잘 이해하시고 또 유능하게 해나가시는 게 중요한데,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재무를 수단으로 해서 그 기업 조직에서 사업과 경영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데 목적이 있고, 그게 가장 주요한 접근법이 되겠습니다. 그렇게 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재무회계는 경리 실무적인 관점하고 그 다음에 이해 중심, 의미 이해 중심의 접근법이 있는데 두 개가 뭐 꼭 다른 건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상당한 어떤 그 차이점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매니저 팀장 과정에서는 경리 실무적인 관점보다는 재무회계의 의미를 이해하실 수 있고 또 결정하는 걸 그 임원들이나 경영자의 결정을 지원하거나 본인이 또 매니저나 팀장으로서 그 결정해야 되는 것들을 원활하게 해나갈 수 있도록 돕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.
그래서 뭐 위에서 말씀드린 걸 종합적으로 본다면은, 간단하게 말씀드린다면은 비전공자로서 비재무부서에서 일하고 계시는 매니저나 팀장 분들이 맡은 바 직무와 직책을 유능하게 또 원활하게 수행하실 수 있도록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, 활용하실 수 있는 재무회계 역량으로 접근하는 게 가장 주요한 목적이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뭐 아무리 그 유용하고 좋은 거라도 그 어렵고 재미가 없으면 <laughs> 사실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가장 저변에 깔리는 기본 전제는 쉽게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비전공자시기 때문에 쉽게 해야 잘 이해하실 수 있고, 그렇지만은 쉽게 한다고 해서 그게 또 뭐 기초적인 내용만은 아닙니다. 사실 높은 수준의 내용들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쉽지만 그래도 나름 그 높은 수준의 이해에 도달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접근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주요하게는 이런 접근 방향을 가지고 진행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참고로 뭐 좀 더 부연하자면 사실 조직에서 매니저나 팀장 역할을 하시려면 사실 과거에는 뭐 그렇게까지 강조하지는 않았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 뭐 특히 최근에 경영환경 하에서는 또 조직에서 역할을 하는데 재무회계 역량이 기반이 되지 않는다면 어렵다는 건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? 그래서 재무회계 실무를 하시는 건 아니지만 본인이 맡은 파트에, 직무 파트에 그 매니저로서 또 팀장으로서 그 리더십을 발휘하고 또 제대로 자신의 일을 해나가려고 한다면은 재무회계적인 역량이 바탕이 돼줘야 된다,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특히 이제 기업 조직이나 사업 조직에서 일하시는 경우는 더 피할 수 없는 건 사실입니다. 왜냐하면 뭐 일반 사회단체나 이런 데들, 공공기관이나 이런 데는 좀 덜 할 수도 있습니다. 사실 엄밀히 얘기하면 사회단체나 공공기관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누구 못지않게 이런 개념을 좀 잘 갖고 있어야 되는 거는 <laughs> 사실입니다. 그렇지만은 뭐 일반적으로 볼 때 그런 쪽보다는 사업 조직인 기업 조직에서, 기업에서 일하고 회사에서 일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더 말할 나위가 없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단순히 이게 뭐 경리회계적인 아니면 재무회계의 무슨 개정 몇 개를 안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본인이 사업 조직인 기업에서 일하시는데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고 그 다음에 자신의 리더십 역량을 제대로 발휘하기 위해서는 이런 재무회계적인 역량이 뒷받침이 돼야 된다.
현재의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는 데도 되게 도움이 되시고요. 그리고 좀 더 뭐랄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런 것들이 장착이 되지 않고 이런 것들이 또 발휘되지 않는다면은 향후에 이제 그 상위 직급, 뭐 예를 들면 임원이나 경영자 레벨까지도 가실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런 상위 직급에 대한 접근이 쉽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요즘 경향을 보면 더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런데 중장기적인 어떤 경력의 관점이나 역할의 관점에서 보셔도 재무회계 역량을 매니저 팀장 수준에서 충분히 이렇게 습득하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뭐 사실 중장기적으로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, 현재로도 뭐 아까 업무 역량이나 리더십 역량하고도 관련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또 현재로서도 매니저나 팀장으로서 이제 후배 직원들을 후배나 직원들이나 동료들하고의 협업을 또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상위의 임원이나 경영자하고의 경영 커뮤니케이션이 좀 가능해야 되거든요. 그러시려면은 아무래도 재무회계 역량이 뒷받침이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최근에 제 경험으로 보면은 사실 그 기업 조직에서 그 경영자나 임원, 지금 매니저나 팀장의 상위 직급인 경영자나 임원분들이 사실 본인들도 문제가 <laughs> 많을 수 있지만은 매니저나 팀장분들에게 좀 더 이런 거에 뒷받침돼서 경영 커뮤니케이션을 원활하게 할 수 있었으면 하는 데 대한 요구.